공항 필시. 짜잔, 우리가 빌린 렌트카. 갑시다. Let's go. 렌트카를 타고. 안녕하세요. 유튜브 재밌게 하는 마마 쿵푸예요. 마하. 오늘은 제주도 여행 이틀째. 오늘은 과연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 저랑 같이 제주도 여행, 갬성 여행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짜잔.
아, 그냥 이런 형식으로 다 들어가.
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카멜리아 힐의 세계.
육만 평이래.
어, 그러니까 이거 봐.
와, 빨리 걸어야겠다.
자, 우리가 수국 보러.
나 수국, 이게 수국인지 처음 알아.
어, 진짜 이거.
하나, 둘, 셋.
이거 수국. 이게 이게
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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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국.
좋지.
어. 꽃이 진짜 와. 이쁘다. 이거 진짜 조화 같다.
이렇게 그러니까.
조화 같아.
이런, 이런, 이런 스팟 가면 사진 찍는 데 있을 거야. 내가 너 찍고 있어. 서로 서로.
엄마 카메라 내려봐봐.
자, 여기는 어딘가요?
어, 뭐야?
카멜리아, 여기는, 여기는 뭐지? 식물원. 음, 사진을 짝 찍기 스팟이 이렇게 다니면서 있거든요.
식물원
지금 수국철에 수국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와 있네요. 근데 여기 되게 넓은 식물원이에요. 이렇게 다니는 것도 그냥 힐링되는 곳이거든요. 어, 어. 지금 사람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아, 요, 요러, 여기서 이제 다들 찍는 거야. 걸어.
고프로 끄기.
걸어. 종아?
봐봐. 꼬리 뒤에 다리가 옆에 다리가 있잖아.
음.
네. 엄마 카메라 내려봐봐. 엄마 찍는 게 더 예쁘다. 기다려봐. 진짜 수국이 엄마보다 더 커.
엄마 얼굴 같은
어, 수국이 엄마 얼굴보다 훨씬 큰데. 엄마 이거 봐. 진짜 예쁘지? 내가 썸네일 찍어줄게.
자, 여기는 혼인지라는 곳에 왔거든요. 그 혼인지는 과연 어떤 곳 혼인지를 한번 이렇게 돌아보겠습니다. 가자, 가봅시다.
아, 전통 혼례 하는.
혼례, 아, 전통 혼인하고.
둔다단다다다다.
아, 이 길도 여기도 되게 좋은데요?
오, 새소리 너무
새소리도 좋고, 우리가 이렇게 모녀 데이트를 하니까 이렇게 안 알려진 곳도,
새가 진짜 많아. 집에도 이 새소리가 났으면 좋겠다.
이런 뿜뿜 그 투어는 항상 뭐가 테마가 있고 스토리가 있는 걸 하고 싶었는데, 사실 내가 이번에 <laughs> 여행을 통해서 한번 해봤는데 코스 짜고 이런 거 되게 재밌네요.
응. 아, 이 새소리 집에 틀어놓을까?
저는 그거야.
어, 근데 그 진짜 관리를 잘한 거네.
신, 응, 이거.
수국철이 지금 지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자연 그대로의 수국이.
맞지? 거의 다 새파랗던데.
와, 어, 여기 스팟이네요. 너무 이쁘다. 어, 이거 너무 이쁘다. 여기 사진 찍자, 우리.
근데 수국이 다 져가지고.
이봐. 아니, 이뻐. 수국 스팟.
음.
이뻐요. 너무 이쁜 곳이네요. 아, 여기 진짜 수국을 되게 이쁘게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도 아직 많이 안 알려진 곳인 것 같아요. 예쁘네요. 여기는 딱 유월 초에 오면 꽃을 너무 잘 해놨네요. 이봐. 저 나무는 뭐지요?
엄마도 찍어줄게.
응?
엄마도 찍어줄게.
응, 이봐.
엄마도 한번 나와요. 와, 진짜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엄마, 여기 진짜 야외 그거 같아. 백설공주다, 백설공주. 엄마 새를 불러봐봐.
너 저, 어, 너 저기 서봐.
진짜 잘 나왔다. 어디? 수국?
수국 옆에 이 기와하고 너무 잘 어울려. 제주도의 이른 아침에 수국 핫을 걷고 있어요. 올라온다 여기. 아, 수국과 수국을 보면서 이렇게 굉장히 평화롭게 나무 혼인지 굉장히 잘 꾸며놨는데요. 왕은아, 한번 뒤돌아봐 볼래? 여기 너무 이쁘게 나온다. 여기가 혼인지예요. 혼인 전통 혼례도 할 수 있고 여기는 혼인지 연못이거든요. 어, 여기 이거 하면 너무 잘 나와요. 아침 산책 겸 혼인지. 엄마랑 이렇게 여행 오늘 마지막, 지금 마지막이에요.
네. 네.
<laughs> 어땠나요?
네.
이박 삼 일?
어, 진짜 알차고 재밌고 힐링되고, 아, 그 진짜 모녀 여행 꼭 추천을 하고 싶어요.
음. 아니, 엄마가 뿜뿜 여행 기획을 했던 사람이잖아요. 엄마의 여행 코스가 마음에 들었나요?
네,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엄, 그리고 엄마도 이번에 뭔가 신세대적인 걸 많이 저한테 배웠을 거예요.
그 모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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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 여행 콘텐츠 옷 입는 거랑 이런 거 옛날에 내가 막 간섭했는데 그럴 게 아니더라고요. 지금 여기는 연못인가 봐요. 보여줄까요? 혼인지를 둘러보고 이제 이게 우리가 제주도 이박 삼 일 마지막 코스예요.
아쉬워요.
음, 여러분 제주도 여행, 어, 모녀 여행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 알림 좀 딸랑딸랑딸랑. 여러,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꼭 만나요.
꼭 만나요.